야, 9번 36줄.
자, 그래서 저 두 개가 AA 닮음이야. 그럼 끝났어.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거, 요각형이랑 억각으로서 요각형이 같아서 얘랑 얘랑 이등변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 두 개 닮은 비로 들어가면 돼. 그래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꼭지각이 요 수선 내렸기 때문에 요 길이는 5가 됩니다. 그럼 닮은 비 씁시다. 두 개. 그러면 5대 8은 x 대 6. 끝. 맞아요. 얘가 답입니다. 답은 4분의 15. 요 8x는 아 이거 1대 2죠? 아 이거 뭐래? 3대 4잖아. 4x는 15니까 x는 4분의 15. 요거 요 모양 꼭 알아둬야 돼. 아, 얘랑 쟤랑 닮습니다. 요거 가지고 푸는 겁니다. 되겠죠? So easy하다. 자, 2번 직각삼각형 닮은 너무나 중요하다. 일단 여기가 직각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디가 직각이다? 요도 직각이고 요도 직각이다. 그래서 얘는 직각삼각형이고 직각삼각형의 요 M이 중점입니다. 그래서 얘가 외심이에요. 자, 일단 먼저 하셔야 될 거, 직각형 삼각형 닮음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는 요거 곱하기 요거였어요. 그래서 코처럼 생긴 거. 그럼 4의 제곱이 8 곱하기 k니까 16, 8, 2, 여기 2가 되는 거 알 수가 있죠. 4, 4, 16에 8 곱하기 2에서 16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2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 전체 길이가 10인 거 알 수가 있어. 그렇게 되면 M이 중점이기 때문에 요만큼의 길이는 5가 되는 거야. 여기는 5. 자, 그러면 요 길이도 5가 된다고. 왜? 외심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같으니까 저 길이가 5가 됩니다. 그럼 내가 마지막으로 구해야 될 거, 여러분 책에 있는 그 뒤에 MD의 길이를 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D거든요. 그래서 MD까지의 길이는 요만큼, 여기가 또 5거든. 여기가 중점이니까 요래서 얘가 또 5입니다. 요거 요게 5라서 요 MD의 길이가 3이 되겠죠. 여기가 3. 그럼 끝났네요. 이게 책에 있던 문제랑 똑같네. 3 곱하기 4는 5x. 그래서 3 곱하기 5, 5 곱하기, 아니 뭐래? 5 곱하기 x. 5 곱하기 x는 4 곱하기 3이랑 같다. 소공식 x는 5분의 12. 끝. 그래서 굉장히 이지하죠? 소공식 꼭 기억해달라 했습니다. 넓이 때문에 나온 거고요.
3번이 조금 헷갈릴 수 있어, 그지?
네.
안 헷갈리니?
아니요.
자, 지금 보면 삼각형 DEF 그 다음에 AFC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넓이가 A고요. 요 넓이가 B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지금 살펴보시면 이걸 결국에 평행선 사이에 닮은 비랑 그 넓이 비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잘 봐봐. 얘가 1대2거든요. 그러면 얘가 1대2니까 얘도 2대 1이어야 돼. 아니지. 요만큼이 2대 1이야. 요렇게. 그죠? 아씨, 내 그림을 보니까 또 안 보인다. 1대 2니까 2대 1. 여기를 A라고 하면 아씨, 안 보이네 갑자기. 아, 역시 책으로 봐야 잘 보인다. 이게 어느 삼각형에서 본 거냐면 요 파란색 삼각형 있죠. 여기서 보게 되면 얘랑 얘랑 평행하거든? 그치? 그러면 얘가 6대 3이잖아. 그러면 2대 1이야. 그러면 여기 밑변의 길이도 여기가 2대 1이어야 돼. 맞아요?
네. 아씨.
그럼 여기가 A야. 그럼 이게 1대 2라고. 그럼 여기 삼각형 넓이 뭐라고 할 수가 있어요?
2.
2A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는 2A. 이렇게. 이게 1대 2여야 돼. 얘가 1대 2니까 요 밑변의 길이 비도 1대 2야. 삼각형 두 개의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저 넓이는 밑변의 길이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1대 2가 되어야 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가야 되는데 이번에는 어디 볼 거냐면 요 삼각형 볼 거야. 요 붉은색. 이 붉은색 삼각형 보게 되면 여기가 3A야. 여기 삼각형 넓이가 3A인데 이 밑변의 길이가 1대 2예요. 그죠? 그럼 여기 넓이는 몇이 이게?
B. 네. 2분의 3A.
그렇지. 이게 2분의 3A가 보여야 되거든요. 근데 안 보여.
몰라.
자, 내가 또 눕혀서 그려줄게. 요런 느낌이야. 보면은 요렇게 되어 있는 거지.
여기가 3A고 요 B가 지금 1대 2예요. 요렇게 되어 있는 거야. 지금 여기 있는 요거를 세워봤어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되어 있는 그림이에요, 지금. 그러면 여기가 3A니까 너 지금 길이비가 1대 2니까 넓이비도 1대 2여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를 뭐 K라고 둔다면 1대 2는 K 대 3A. 그럼 K의 값은 2분의 3A가 되겠죠. 그래서 요 넓이가 지금 2분의 3A가 될 녀석이야. 요렇게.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이제 어디 삼각형 보냐면 요 삼각형. 다시 원래대로. 노란색 삼각형 봐봐. 얘 보면은 이 길이비를 알 수가 있어. 노란색 삼각형을 볼 게 아니라 커다란 걸 봐야 되네. 커다란 거. 커다란 거 보게 되면 얘가 또 6대 3에 2대 1이잖아. 그러면 얘 대 얘도 6대 3이야. 2대 1이라고 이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여기도 2대 1입니다. 이렇게. 평행선 사이에서 닮은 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은 요 노란색 요 삼각형의 넓이 대 오른쪽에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 b가 2대 1이어야 돼. 즉 2a하고 a하고 2분의 3a 더한 게 요거의 두 배라는 거지. 삼각형 b의 넓이의 두 배라는 거야. 그러면 최종적으로 정리합시다. 요 2분의 3a 더하기 a 더하기 2a 싹 다 더하면 3a 2분의 3 2분 아니 얼마고? 2분의 6, 2분의 9a죠. 그래서 2분의 9a 대 a가 b의 두 배다. 2b 이렇게 적을 수가 있다. 이 밑변의 길이비가 1대 2니까 넓이 b도 2대 1이어야 돼. 밑변의 길이비가 1대 2면 넓이 b도 1대 2다. 따라서 b에 대해서 두 배를 하면 왼쪽 넓이가 된다. 그래서 b에다가 두 배를 했더니 왼쪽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a분의 b니까 요거 a 저들로 넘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a를 양변에 a분의 1 곱할 거야. 양변에 a분의 1. 물론 a와 b를 관계식을 찾아내도 되죠. 그렇게 할까? 그러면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b는 양변에 2분의 1 곱하면 4분의 9a야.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a분의 b잖아. 그럼 a분의 b는 a 그대로 있어주고 b 대신에 4분의 9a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러면 AA 날라가고 답은 4분의 9가 된다. 근데 얘가 조금 까다로운 문제였어. 어려운 문제.
맞죠? 이거 내가 풀이 해줘봤자 너 수능 안 풀면 안 보인다. 시험 칠 때. 보여야 돼.
그거 맞아요?
다리 됐죠? 자, 넘어갑시다. 6번.
지려.
6번도 잘 봅시다. 뭐냐면 자, 지금 여기가 이등분선이라 되어 있고 각이 이등분선. 그러면 일단 얘랑 얘랑 평행한 거지. 평행사변형이라 했으니까 평행하고 여기 억각. 얘 억각인 거 알 수가 있고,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까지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저 AB 대 AD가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여기를 2x라 잡으면 여기 전체는 3x가 된대, 문제에서. 그지? 그 다음에 여기가 3x야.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3x가 된다고. 그지? 근데 요만큼이 2x니까 여기는 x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좀 잘 보려면 지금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나와 있어서 닮은 비랑 쓰려고 여기다 보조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조선을 그리게 되면 지금 저 BP의 넓이, 요 넓이를 구하라고 했죠. 근데 네, 예전에 그 나비 해줬던 거 기억나니? 나비가 뭐였냐면 평행선 사이에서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있을 때 이 왼쪽 오른쪽에 보이는 요 삼각형이랑 왼쪽 삼각형 넓이가 같아요. 그럼 공통 부분 얘 빼버리면 요 나비 요 두 개 넓이 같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파란색의 넓이를 얘로 봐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 그럼 얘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니까 닮은 비만 보면 된다. 자, 들어갑시다. 닮은 비. 잘 봐야 돼. 얘가 2대 1이죠, 지금. 얘가 2대 1이니까 닮은 비에서 얘가 1대 2가 성립해요. 이렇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얘도 마찬가지. 평행선 사이에 닮은 비에서 나온 겁니다. 이렇게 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얘가 지금 1이고 여기가 2야. 예를 들어서 그다음에 1대 2면 1대 2고 1대 2예요. 요 순서대로 1대 2면 1대 2다. 1대 2다. 아, 그거 한 겁니다. 그래서 1대 2니까 1 시작한 쪽으로부터 1대 2가 되는 거야.
대시입니까? 자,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지금 36이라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요만큼의 대각선 잘랐으니까 여기 18이겠지. 18을 몇 대 몇?
1대2.
1대 2니까 여기 넓이는 18 곱하기 얼마?
3분의 1.
3분의 1이 되겠죠. 가리? 쉽죠? 이것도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 요 정도까지 생각할 수 있어요. 무작정 찍는 게 아니라 원리를 쫙
200이야.
됐지? 7번은 내가 몇 번이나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잡고 갑시다. 각의 이등분선과 내각의 이등분선과 외각의 이등분선에 관한 두 가지 공식이 있었어. 그래서 첫 번째는 각의 이등분선 요렇게 있는 거, 그 다음에 하나는 외각의 이등분선 요렇게 여기랑 요가 이렇게 같을 때. 그래서 내각의 이등분선에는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그래서 우리가 어피치라고 기억해달라고 했어요. 내각의 이등분선에서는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그 다음에 외각의 이등분선에서는 얘 대 얘는 긴 것 대 짧은 거다. 얘 대 얘는 긴 것 대 짧은 거다. 그래서 얘는 뭐 나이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 7대 5는 여기를 7x라 잡아버리면 여기는 5x가 된다는 소리야. 이런 식으로. B가 7대 5니까 7대 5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IQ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갑시다. 여기가 7대 5니까 이 커다란 게 7이고 요 작은 게 5라는 거야. 근데 내가 요 작은 걸 지금 모르잖아. 그럼 여기 K라고 그냥 두면 돼요. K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게 7대 5니까 7대 5여야 돼. 그럼 길이 비로 적어볼게. 여기 다 더한 게 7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 그러면 7x 더하기 5x 12x죠. 플러스 k 얘 대 요 조그만한 거 k 가 몇 대 몇이라고? 7대 5. 7대 5는 긴 것 대 짧은 거. 긴 게 12x 플러스 k고요. 작은 게 k입니다. 그래서 12x 플러스 k 대 k. 얘가 7대 5다. 그러면 이거 내항의 곱, 외항의 곱 60k, 60x 플러스 5k. 그래서 2k가 60x야. 그래서 k는 30x 나온 거야. K가 30x. 아, 그래 여기가 30x다. 이렇게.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요 삼각형의 넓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니까 다 끝났죠? 이 두 개의 삼각형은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 비는 7대 30이 됩니다. 알겠죠?
좀
자, 넘어갔어. 19번. 19번. 이거 책에서 한번 했었는데 우리 라센에 있었어요.
19번 없는데.
19번 없는데.
19번 없는데요.
어?
19번 없는데.
뭐야?
18번, 18번.
안 해도 된다.
자, 얘 한번 봅시다, 태영아.
네.
풀었니? 못 풀었을 거야.
못 풀었어.
자, 잘 봐야 돼.
이런 거 그냥 다 맞았는데.
내 손을 따라서 B를 어디로 나타내고 있는지 봐봐. 얘가 지금 20대 30이죠?
네.
2대 3이야. 그럼 어디가 또 2대 3이냐면 평행선 사이에서 보면 돼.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 그러면 얘가 2대 3이니까 이게 2대 3이야. 어디가 2대 3이냐면 2대 3이야. 이거 납득 가니?
네.
여기가 2대 3. 어? 그럼 쟤가 또 2대 3이면 어차피 얘랑 얘도 평행하죠. 그래서 요게 2대 3이면요. 얘도 2대 3이야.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지금 이 길이야. 이 길이. 자, 그러면 2대 3이니까 밑변의 닮은 비로 들어가려면 2대 몇으로 들어가야 돼? 2대 5로 들어가야 돼.
5.
그래서 여기 기호가 지금 OF라고 돼 있죠.
12. 12.
OF.
12요.
자, 그러면
아닌데.
아니, OF가 12.
2대 5로 들어가는 거야. 2대 5는 선분 OF 대 얼마가 돼야 돼?
저요.
30.
30.
30. 얘 2대 5는 이거 대 이거. 30. 그래서 3, 2, 6. OF는 얼마야? 10이네. 맞아?
네.
네.
여기까지가 1단계야.
12.
다음 시간에 이어 넘어갈게요.
난 진짜 이런 거 풀어? 아니 이런 풀지를 못해.
아니, 나 다시 풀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풀면 진짜 싹 맞추고.
4는 뭔지를 몰라 도대체.
오늘
정인준 만나야 돼.
어.
아, 진짜 존나.